핵잼, 꿀잼, 허니잼, 슈퍼잼, 하이퍼, 울트라잼 흡혈 모드에서 과연 전설 삼 인방은 얼마나 강력한 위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셋 중 누가 가장 강력할까요? 제가 궁금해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볼까 하거든요. 전설 네 마리의 brawler 중 스파이크, 까마구, 레온, 일명 전설 삼 대장 활용해가지고 누가 가장 강력한지 지금부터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까마구부터 보여드릴게요. 우리 까마구 사실 모든 모드에서 외면받아 왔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다. 요 맵에서는 당당하게 주류로 올라설 수 있는 그 정도의 위력 보여줍니다. 진짜 어마무시해요. 자, 일단 독 데미지를 묻히면 체력 지금 지속적으로 차는 거 보이시죠? 요거 때문에 흡혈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 자, 지금 센터에서 많이 싸우고 있는데, 오케이! 바로 레온 컷컷 해버리고 파큐브 먹어버리기. 깔끔하게 제시 공격 피해버리기. 어, 제시 좀 강력했는데, 오, 저, 잠깐만, 센터로 누구 지금 들어왔거든요? 저기 저기 파이퍼 파이퍼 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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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립니다. 자, 지금 제 체력이 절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때려버리기 때려버리기 때려버리기. 좋았다. 체력 쭉쭉 차요. 아, 근데 지금 조금 위험한데. 오케이! 바로 제시 한 대 또 맞춰주면서 목숨 연명작전. 너의 체력은 두 배로 깎고 나의 체력은 깎이지 않는 바로 그냥 어, 일방적인 딜교 전략 활용해가지고 버텨주고 있어요. 어, 지금 제시 조금 무섭다. 어, 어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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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제시 잡아버리기. 그리고 지금 제 체력이 꽉 차있기 때문에 여기서 적당히 농성작전 펼치면 이퍼 이퍼 파이퍼는 어쩔 수 없고 제가 궁까지 가지고 있어가지고 까까! 바로 날아와가지고 때려버리기. 걸어 뒤 깔끔하게 일 등 성공합니다. 요게 바로 흡혈 모드에서의 까마구입니다. 라두. 이번엔 레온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스타파워는 은신치유 가지고 왔습니다. 체력 회복이 중요하니까. 자, 일단 길에서 만난 모티또 티또 티또 모티또 반갑다고 바로 때리고 바로 은신치유 체력 회복해버리고. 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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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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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구스. 아, 잠깐만. 어, 깍깍이. 아, 깍깍이 강력하다. 자, 깍깍 깍깍. 오케이. 바로 제가 또 까마구 전문가기 때문에 까마구 심리 잘 알고 있습니다. 까마구 심리학과 전공했기 때문에 바로 그냥 너의 심리 꿰뚫고, 야, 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러면 이 퍼는 죽을 것 같죠? 어, 여기다. 여기 아니야? 아, 이거 오, 내가 죽여야 돼. 오케이! 죽여가지고 체력 꽉 채웠고 센터까지 장악했어요. 자, 그러면서 적당히 눈치 보다가 오케이, 전장은 저쪽이다. 발리 발리 체력 없고 발리 체력 없는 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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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쭈빼기.
발리 바로 잡았고 지금 저기 진도 체력 없어요. 어? 아, 잠깐만. 어?
이러면 도망가면 내가 이기잖아. 바로 점프 트랩 밟고 도망가버리기. 여기서 바로 뱅글뱅글 돌기 작전 쓰면 저 진진자는 어쩔 수 없죠? 오케이. 어, 레온도 센데? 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번엔 스파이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파워는 따뜻한 햇살이에요. 궁만 모으면 바로 셀프 힐로다가 버텨낸다. 자, 일단 지금 센터 한 명 들어갔거든요. 꼴뚝스 꼴뚝스 뚜기뚜기 꼴뚜기 오뚜기. 오케이. 꼴뚜기 잡았고, 저 파이퍼는 이제 자연 소멸하겠죠. 오케이. 요거 내가 먹고 싶다. 내가 먹고 싶다. 아, 뽀록이 먹었지만 대신 한 대 때려가지고 깔끔하게 체력 깎아두었고, 자, 저 브록 정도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안녕 안녕. 바로 잡아버리고. 어? 저 레온 레온 안녕. 아, 레온 안 죽네. 오. 죽었다. 오케이. 체력 꽉꽉 채웠죠. 생존 brawler 세 명이니까 파워큐브 세 개다가 궁까지 있으니까 센터에서 버티면 이거 무조건 이깁니다. 바로 그럼 센터에서 훌라 댄스 쳐버리기 해가지고 여기서 적당히 눈치 보고 있다가, 자, 레온 바깥으로 빠졌고, 어? 다이너마이크가 잡았죠? 다이너마이크 어딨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친구 버티면 본인이 이기는 줄 알아요. 하지만 저에게는 따뜻한 햇살이 있다는 거 보여줘야겠네요. 친구야, 난 이렇게 체력 회복이 된단다? 버티는 거 네가 손해야. 네가 무조건 손해야. 오케이 오케이. 아, 깔끔했다. 아주 그냥 든든하게 일 등 해버려줘. 라뚜. 잠깐만. 아, 이거 제가 까마구로 계속 일 등하고 레온과 스파이크는 굉장히 약하다라는 걸 강조하면서 까마구의 부흥을 노리는 전략이었는데, 아, 다 일 등 해버렸네. 일단 한 바퀴 더 돌려볼게요. 요 맵에서 까마구 펀드는 수익률이 보장된 상품입니다. 가입만 하시면 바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이 쭉쭉 늘어나요. 절대 사기 아닙니다. 여러분들 백만 원만 투자하시면 바로 백이십만 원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자, 여기 지금 뭐 티또 양각 제대로 잡혔거든요. 티또 한 대만 때려가지고 체력 좀 회복하고 싶은데, 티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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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감하게 지금 까마귀한테 덤벼보지만 오케이, 바로 후드러 맞고 도망가고 있죠. 어, 내가 죽였다. 저 내 거야. 저 내 거야. 야, 내가 죽인 건데 왜 네가 먹으려고 하냐. 오케이, 바로 먹어주고. 한 대만 더 때리면 궁 차니까, 궁 있으면 또 그게 또 체력 포션이거든요. 센터 일단 정찰 좀 해보고. 아, 저 지금 자꾸 나만 노려.
지금 애들이 어디 숨어있나? 오, 지금 브록이 팸 잡았고 저는 지금 센터를 잡았습니다. 적당히 눈치 보다가 어, 진, 진 들어오나? 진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바로 컷컷 해버리고 체력 꽉 채웠고 궁 있죠. 이러면 센터에서 바로 또 까마구 댄스 쳐주면서 적당히 눈치 보다가 약간 사운드 플레이 해야 돼요. 귀를 기울여가지고 어디서 싸우는지 잘 보고. 오, 저기다 저기다. 지금 발리랑 브록이랑 싸우고 있죠. 자, 나는 그냥 구경할 거야, 너희들 싸우는 거. 아, 이제 브록 잡아도 되는데. 적당히 눈치 보다가 브록 ammo 없을 때 바로 그냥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록 브록 어, 브록 내려오죠? 브록이 지금 열심히 티밍하자고 뺑글뺑글 돌고 있는데 소용없다. 오케이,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어부지리 작전 써주면서 일 등 성공하네요. 클라뚜 다시 레온으로 갑니다. 옆 동네 까마구 펀드는 지금 대박 터뜨렸거든요? 과연 레온은 어떨지? 저쪽 눈치 보다가 진? 진? 아, 지금 일부러 못하는 건가요? 방금 에임 굉장히 실망스러웠는데 이거 약간 고의성이 보이는 에임이었어. 오, 잠깐만. 내가 지금 양각, 나 지금 양각이니? 양각이야? 양각이야? 오케이. 잡아버리고. 야, 펜이. 아, 저 지금 딱 보니까 지금 토끼 펜이거든요? 토끼 펜이 조금 거슬린다. 나 지금 궁 있다. 궁으로 그냥 확 끝장내버려? 근데 은신 치유는 좀 아껴둬야 됩니다. 정말 체력이 없을 때 체력 회복 수단으로 써야 되고, 요쪽이 지금 전장터니까 요쪽 와가지고 파큐 하나 정도 더 먹고 싶은데. 어, 뭐야? 지금 급격하게 줄어드는 생존 brawler. 이쪽에 까마구스? 죽었다 까마구스? 아, 까마구 눈치 좀 빠르네. 눈치 빠르게 도망갔죠 지금. 좀 때려뒀고. 잠깐만. 오, 오. 됐다. 까마구 많이 때려놨죠. 오! 오, 뭐야 얘. 본인이 덤벼놓고 본인이 제 힘에 고꾸라지는 클라뚜 보여줬고 까막스! 오케이! 마지막에 까마구 잡아버리면서 까마구 펀드보다 레온이 조금 더 수익률이 셉니다 라고 지금 광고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드는데 스파이크도 할 수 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건 단순한 전설 삼 대장의 힘겨루기가 아닙니다. 인간과 동물 그리고 식물, 지구를 아우르는 생물체 간의 대결이에요. 제가 또 아이디가 자몽, 식물 대표지 않습니까? 식물은 지지 않는다, 식물은 할 수 있다 보여드립니다. 오케이. 식물끼리 싸우지 말자. 어. 동물들과 인간들을 물리쳐야 돼. 여기 지금 센터에? 오케이! 이거 바로 컷컷 해주고. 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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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러다가 어, 뚜까 맞지? 아, 아, 잘 피하네. 자, 지금 센터에 누구 있나요? 센터 정찰 작전 아무도 없는 것 같죠? 들어가지고 오. 저기 지금 엠지 조심해주고 센터 눈치 보다가 제가 지금 따뜻한 햇살이 있기 때문에 어? 어? 칼, 오케이. 칼 한 대 때려주면서 바로 체력 채워주고 저 이제 칼은 죽겠죠? 그러면 바로 살금살금 다가가가지고 파워큐브 챙겨버리기. 아주 좋아. 오, 틱 무서워, 틱 무서워. 오, 오, 오. 센터, 센터 였고 센터 들어와서 틱. 오, 저기 엠즈. 오, 엠즈 죽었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오케이! 지금 showdown인데 제 체력은 만피고 저 팸 오케이! 아, 이러면 잠깐만 또 다 일 등 했잖아.
라두.
자, 이렇게 전설 삼 대장으로 흡혈 모드 즐겨봤는데 누가 가장 강력한 것 같나요? 까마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열심히 따봉 눌러주세요. 그럼 제가 바로 하듀 선물로 드릴 테니깐요. 그럼 안녕. 까마귀가 짱이야.